그래서 호아킨 로드리고와 더불어.
예, 차량 계기판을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예, 주행거리는 육만 천 킬로미터 정도를 운행을 했고요. 계기판 화면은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화면이 전환이 됩니다. 네, 옵션을 보시면 이렇게 핸들 리모컨이 들어가 있고요. 예, 좌측에는 이렇게 핸들 열선이, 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가 달려 있고요.
카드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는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좌측에는 스마트 키, 그 다음에 트립 버튼, 그 다음에 스티어링 모드, 예, 버튼이죠. 그리고 공조 시스템, 그리고 앞열 시트, 예, 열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중앙에는 유에스비 에이유엑스 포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내비게이션이 작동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터치가 잘 되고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두 시 정도 되면 식사를 마치고 나서 좀 이래 좀 따분할 수도 있는데 두 분이 너무 파이팅 넘치시니까 분위기가 상당히.
네. 아.
네, 이렇게 작동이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 점검을 끝내놓은 상태입니다. 현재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고요. 예, 열선도 마찬가지로, 어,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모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버튼에 따라서, 예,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 네, 그리고 도어 락 버튼. 네, 이렇게 작동 유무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